최근 자동차 업계에서는 침울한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관세 압박 현실화로 인해 잘 팔리던 수출 시장에 제동이 걸릴 위기였습니다. 완성차 업체들은 내수 기반을 다지면서 수출 판매를 지켜나가겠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출 시장 판매를 주력으로 하던 한 업체의 경우엔 내수 시장을 그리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곳은 GM 한국사업장이었습니다. GM 한국사업장은 라인업 축소에 그치지 않고, 마치 내수 시장 철수를 준비하는 듯한 행보를 지속하고 있었습니다. 신차 도입은 계속 지연되고, 판매 전략 역시 축소되고 있어서였습니다. 쉐보레 브랜드는 최근 준대형 SUV 트래버스의 재고 판매를 마쳤습니다. 이에 따라 공식 홈페이지에서 해당 모델이 삭제되었습니다. 연초까지 이루어졌던 할인 프로모션은 재고 소진을 위한 조치로 해석되었습니다.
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